혼자 없어 얘.
제주에서 나는 아이와 일찍 골아 떨어지다 보니 새벽에 일찍 일어나게 되는 자연주의 생태리듬이 저절로 생겨버렸다. 아이는 아직 꿈나라 중이었다. 새벽에는 덥지 않고 걷기에 참 좋은 시간이다. 나는 천천히 민속 해안로를 걸었다. 이 길은 정말이지 너무나 아름다웠다. 왜 사람들이 이 길을 매일같이 조깅을 하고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 것인지 절로 이해가 되었다. 자연의 아름다움은 사람도 뛰게 만들고 결국 심장 뛰는 인생을 선물해 준다는 것을 말이다. 혼자 왔다면 날마다 새벽같이 일어나서 걷거나 자전거를 타고 달렸을 것 같다. 그러나 나는 헐떡거리는 활어 같은 아들을 데리고 왔기에 쿵쾅쿵쾅 마구 뛰려고 하는 나의 심장만큼은 붙잡아둘 필요가 있었다. 아침에 일어나면 와하하의 식구인 오리들과 공작새들에게 모닝 인사를 하는 게 일과가 되었다.
공작새.
오리들은 낯가림이 심해서 나와 우리 아이가 가면 항상 구석진 집으로 도망가기 바빴다.
공작새 집이 따로 있어.
공작새는 특유의 고음으로 울어대는데 새벽에 닭 우는 소리로 깨본 적은 있어도 공작새 소리로 깨보기는 처음이었다.
한 마리 저기 들어갔나 보다, 집에. 응, 집으로 들어갔어.
아무튼 나는 와하하 공작새들의 기묘한 울음소리를 들으며 아침을 맞이했다.
공작새 집. 너무 웃기다.
저분이 사장님의 아버지시라는데 새벽에 종종 잔디밭에서 골프 연습을 하셨다. 와하하의 수리, 청소, 주문과 같은 대부분 관리는 그 슬리퍼 질질 끌고 다니는 사장님이 하셨고 뭔가 이 할아버지는 이곳의 집주인 같은 느낌이 풍겼다. 우리 아들과 함께 떠나온 제주의 하루하루가 정말 소중하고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지만 휴식 시간 또한 너무나 소중했고 너무나 절실했다.
기분이 일어났어? 잘 잤어? 아이고, 옷도 입고 나왔어? 어이구, 다 컸네. 다 컸네, 우리 아들.
나는 이곳에서 아이와 에너지틱하게 하루를 보내고 여덟 시 전후로는 일찍 자고 새벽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일찍 일어나서 휴식을 취하는 전략을 짰다.
엄마 여기 나왔지. 너 자고 있으니까. 오줌 쌌어?
내가 와하의 공용 로비에서 쉬고 있으면 아이는 알아서 이곳으로 날 찾으러 왔다.
안 쌌어? 오줌 싸야지. 어우, 오늘 날씨 완전 쨍하네.
아이가 일어난 순간 하루가
날씨가 오늘은 완전,
엄마, 오늘 개구리 수영장에서 놀 거야?
시작되었고 쨍쨍한 여름섬 제주에서 눈부신 하루하루를 보내게 되었다.
음.
이야, 날씨 진짜 쨍하다.
표선은 정말 좋았다.
와하하 게스트하우스
제주의 중심에 표선이 있고 표선에서 제주도의 동서남북으로 다니기가 참 좋았다.
잔디밭을 가로질러서.
다음에 다시 한 달살이를 하러 온다면 여름이 아닌 다른 계절에 오고 싶다.
이야, 날씨가 쨍하네 오늘. 오늘 신나게 물놀이해라.
만약에 여름에 제주에 다시 오게 된다면 돈내코 계곡 근처에 숙소를 얻어서 여름 내내 시원한 돈내코로 달려가서 더위를 피하고 산림욕을 할 계획이다. 그러나 어찌되었든 표선은 너무나 아름다웠고 더운 기류를 거슬러 오르는 연어처럼 나는 다시 표선으로 회귀하고 싶긴 하다. 표선은 위치도 좋고 경치도 좋고 숙박 외에도 여러 면에서 가성비가 참 좋은 편이었다. 오늘은 우리 아들이 아침부터 표선 해수욕장에 있는 개구리 에어바운스에서 놀겠다고 했다.
<laughs>
개구리 수영장은 표선 청년회가 관리하고 있었는데 만 원의 입장료를 받고 있었다. 만 원을 내면 하루 종일 놀 수가 있었다. 보호자는 따로 입장료를 받지 않고 함께 들어갈 수도 있었다.
야호! 재밌다. <laughs> 잘 타잖아.
다만 그늘이 없어서 아이들 앉아서 지켜보려면 파라솔을 빌리거나 매점에서 비싼 간식을 사 먹어야 매점용 파라솔 하나를 사용할 수 있었다.
튜브 없이 그냥 올라가서 타. 어. 출발!
오전부터 우리 아이는 약 세 시간 정도 물놀이를 신나게 하고 나왔다. 표선 해수욕장 바로 옆에 제주 민속촌이 있어서 아이와 함께 민속촌에 갔다.
아, 잠깐만. 가자. 저게 이만 오천 원이래.
엄마, 근데 동물 밥 주는 거 할 거야.
저 뒤에 저거 보이는 거야. 애기들 태우고 다니는 거 있죠, 저거. 어, 뒤에 엄마 타고.
엄마, 근데 나 동물 뭐야?
아니, 만 삼 세까지 무료 입장이라고 해서 우리 아이는 무료 입장인 줄 알았더니 사십팔 개월 기준이라네요. 사십팔 개월.
어, 꽃게다.
만 삼 세가 아니고.
엄마, 꽃게.
예쁘다. 꽃밭도 예쁘게 해놓고 되게 예쁘게 해놨다 여기, 그치? 어, 저기 뭐 있다.
아니.
동물들.
우와, 동물을.
저기 가볼까?
응.
그래. 빨리 도망가자, 절로.
꿩 한 마리가 자유롭게 민속촌 안을 돌아다니고 있었다.
야, 쟤는 왜 자유방목이야? 꿩은 자유방목이야?
나는 꿩을 쫓아가 보았다.
어, 기덩이다. 기덩이.
야, 저 꿩은 뭐야, 쟤. 쟤는 그냥 이거 사는, 사는 애인가 봐.
눈치 빠른 꿩은 재빠르게 숲속으로 도망가 버렸다.
공작새 있잖아.
어디? 엄마 밥 주는 데 없는 가보자.
민속촌은 그냥 넓은 와하하 같았다.
쟤 온다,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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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여기에도 오리와 공작새들이 많이 있었다.
쟤 걸어온다. 엄청 귀엽다, 쟤. 어, 쟤 뭐 주는 줄 알고 온다.
와하하 게스트하우스처럼.
어떡하지, 뭐 먹을 게 없는데?
아이가 있었기에 체험을 위해서 데리고 왔지만 혼자 왔다면 민속촌 관광은 쿨하게 패스했을 것이다.
미안해, 먹을 게 없어. 제주 민속촌.
개구리 민속촌. 개구리.
오젠 헌한 소가 수다. 하간디 하영 반갑소.
당최 뭔 말인지 뭔 뜻인지 전혀 모르겠는데 제주 방언은 내게는 라디오같이 들릴 뿐이었다.
올라온다.
맞아.
화장실에 통실에 통시. <gasps> 뒷간이랑 돼지만기 함께 조성되어 있대.
통신은 제주 민속집의 화장실이었는데 그 옆에 일부러 돼지 우리를 놓고 돼지들을 키웠다고 한다.
구석이 있대. 배수, 아, 사람의 배설물 처리하는 기능 외에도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고 독거름의 생산 공간에서 중요한 기능을 갖기도 한다.
문화 충격을 받았지만 아직 제주에는 이런 식의 전통을 지키며 살고 있는 곳은 없는 듯 했다.
여긴가 본데? 여기가,
만약 진짜로 이런 집이 있다면 진짜 제주스러운 곳으로 관광의 명소가 되지 않았을까 싶다.
여기가 이제 화장실인가 보네. 이렇게 큰 걸 처음 봤어. 어머, 웬일이야. <gasps> 엄청 크다.
우리 아들이 민속촌에서 커다란 장수풍뎅이를 발견했다.
얘 어떡해? 응?
움직여?
움직이겠지. 엄마 무서워서 못 잡아.
장수풍뎅이는 떨어진 과실에 붙어서 식사 중이었다.
움직이잖아. 너 잡을 수 있어?
네.
잡아봐.
이거 발견했어.
어떻게 이걸 또 발견을 했냐, 너는. 아우, 야, 진짜 크다. 야, 이거 주먹만 하다, 주먹만 해. 엄마 주먹.
제주는 곳곳에 자연이 살아 숨쉬고 있었다.
이거 뭐 먹겠다고 왔어, 지금.
아이들이 생태 체험하기에는 최고의
응?
이거 먹겠다고.
환경이었다.
등 만져봐, 등 만져봐.
응.
살살 만져봐. 등만 살살 만져보고 말어. 손으로, 손가락으로 등 만져봐.
가져올 걸.
그러게.
어, 무서워.
으이씨. 장수풍뎅이가 진짜 신기해.
우리 아이는 여기서 일곱 살 형을 만나서 같이 땅 따먹기 놀이도 하고 개미집을 만들며 한참 놀았다.
야, 쟤네 게을러가지고 안 와. 온다, 온다, 온다.
민속촌에 까만 돼지들을 만났다.
어이구야, 두 마리가 엄청 크네.
돼지 두 마리가 있었는데 우리에서 응아 냄새가 역하게 났다.
먹나? 어머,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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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는다, 야.
그래도 우리 아이는 돼지를 보겠다고 과자도 던져주고 한참을 그 앞에 서서 돼지들을 관찰했다.
야, 이 뚱돼지가 다, 다 먹, 혼자 다 먹으려고 그래.
나도 먹고 싶은데.
그렇게 물놀이를 하고 민속촌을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니 해가 저물었다.
오케이.
아이는 저녁을 먹자마자 또 잠이 들었고 나도 빨래를 돌리고 잠이 들었다.
여기 화장실에서 옷 갈아입어야겠다.
다음 날도 해가 쨍쨍했다.
아, 귀여운 멍멍이도 있다.
오늘은 어디를 갈까 고민을 하다가 표선 다카포 카페로 갔다.
안녕. 눌러.
다카포 카페는 표선 해수욕장 근처에 있다.
야, 재밌겠다.
야외에 에어바운스 미끄럼틀이 있어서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물놀이하기 좋은 곳이었다.
<laughs> 안녕. 안녕.
우리는 표선에 있는 동안 이곳에 몇 번이나 와서 물놀이를 즐겼고 나는 덕분에 휴식을 취할 수 있었다.
어, 어제 그 누나다. 그 놀이터에서 만난 누나.
표선에 다카포가 있음에 정말 감사할 따름이었다.
<laughs> 놀이터도 있고, 미- 어, 모래 놀이터도 있네. 이렇게. 어, 너무 잘해놨다. 어, 여기서 해. 여기서 놀 거야?
여기는 지금 표선에 있는 다카포라는 카페인데요. 어, 이렇게 수영장 아이들이 놀 수 있게 수영장 에어 바운스랑 저쪽에 큰 미끄럼틀 있는 air bounce, air bounce도 있어. 에어 바운스랑 여기 애기들 베이비들용 에어 바운스도 있고 이런 수영장도 있고 애기들 수영장도 있고 정원이 잘 되어 있어서 여기서 애들 놀기 너무 좋은데. 그래서 여기 왔어요. 여기 저희 게스트하우스 와하하하 게스트하우스에서 사 분 거리에 있어요. 차로. 너무 괜찮죠? 저쪽에는 미끄럼틀 그냥 놀이터도 있고 피자랑 볶음밥 이런 거 팔더라고요. 재밌,
저 덩치 좋으신 분이 다카포의 실장님이신지 사장님이신지는 모르겠다.
재밌게 놀아!
아무튼 카리스마 뿜뿜 넘치는 삼촌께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도록 케어해주셔서 마음 놓고 테이블에 앉아서 쉴 수 있었다.
오, 너무 좋다 여기. 육아하기에 너무 좋다. 오 분 거리에 이런 카페 있고 너무 좋네.
제주도가 우리 아이처럼 물개 체질의 활달한 남자아이를 육아하기에는 정말 좋았다. 어딜 가나 조금만 달려가면 멋진 해변이 나왔고 멋진 숲이 나왔다. 멀리 달려갈 필요가 없어서 기동성이 정말 좋았고 편안했다.
페스츄리 느낌의 피자네.
그러나 제주는 어디까지나 휴양지로서 매력이 있을 뿐 거주지로서는 육지가 훨씬 좋았다.
이야, 제일 재밌게 노네.
오전 열한 시 오픈 시간에 와서 세 시간을 놀고 난 뒤에야 아이는 피자 반판을 해치웠다.
너무 뜨거워. 갑자기 또 너무 뜨거워. 재밌어요? <laughs> 표선 다카포 카페 너무 괜찮다. 엄마들이 너무 편하다.
꽤 많이 놀아서 이제 갈 때도 되었는데 우리 아이는 집에 갈 생각이 없는
발을 집어넣으세요. 왜 발을 못 집어넣고 그래요? 아, 붕당!
잠시만요. 천천히.
튜브 가져가, 튜브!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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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우와!
우리 아이는 이 미끄럼틀을 좋아했다.
우와! <laughs> 일로 나. 야, 물안경 쓸래? 물안경 쓸래? 어? 와! <laughs>
그렇게 또 세 시간 정도 놀더니 배가 고팠는지 이번에는 옆 테이블에 껴서 마치 한 가족이었다는 듯이 너무 자연스럽게 피자를 잘 구워가서 먹고 있었다.
이리 와, 돈가스 먹어. 어. 재밌냐?
그리고 우리 아들은 또다시 물에 들어가더니 무한 반복 미끄럼틀을 타고 놀았다.
집에 안 가냐? 어? 집에 안 가? 오전 열한 시에 와가지고 지금 오후 다섯 시 삼십사 분이야. 야! 오후 여섯 시에 여기 문 닫는데 지금 다섯 시 삼십사 분까지 이러고 놀고 있네. 지금 몇 시간째야? 여섯 시간째야. 일곱 시간째네. 어.
결국 오후 여섯 시 마감때가 되어서야 무한반복 에어바운스 물놀이가 종료되었다. 나는 아이를 데리고 다카포를 나와서 와하하로 돌아왔다. 우리는 그날 저녁으로 오징어 토마토 마늘 구이를 정말 맛있게 먹었다. 나는 하루하루 제주에서 짬밥이 늘어가고 있었고 아들과 함께 쨍쨍한 제주 여름을 보내는 나름의 노하우가 생겼다. 와하하의 잔디밭에서 아들과 함께 레이싱카를 타고 달렸다.
아, 오늘 구름 너무 예쁘다.
이곳에 있는 동안 우리 곁에는 푸른 하늘과 드넓은 바다가 늘 있었다.
네. 날씨 완전 쨍하다, 오늘.
이
어, 그렇게 함부로 운전하면 안 돼요.
그것만으로도 우리의 여름은 너무나 풍요로웠다. 제주도에는 레이싱카를 체험하는 곳도 많았는데 아이들에게 인기가 정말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공장세라.
좋았다. 그런 곳 체험료도 몇만 원을 우습게 털렸다. 와하하 잔디밭에서 이 레이싱카를 타며 달릴 수 있는 것은 어린 아들을 둔 애미에게는 아주 큰 메리트였다.
공장세라.
우리 아들은 레이싱카를 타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해했다. 와하하에서 보낸 여름이 우리 아이에게는 너무나 좋은 추억이 되었던 것 같다.
운전해봐, 너가. 이쪽으로 우회전, 우회전.
아이는 영상을 보면서 라봉이도 보고 싶고 와하하에 다시 가고 싶다고
그건 이렇게 꺾어야지, 이렇게.
엄마,
했다.
어디로 가는 거야?
지금 여기로 가고 있어.
제주도에는 또 언제 가냐고 졸라대는 아들에게 나는 이렇게 대꾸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꺾어야지, 이렇게.
그렇구나. 우리 아들이 와하하가 정말 좋았었구나. 기회가 되면 또 가보도록 하자.
아, 운전 제대로 하라고!
과연 내가 와하하를 또다시 찾을 수 있을지 솔직히 자신 없지만 말이다.
앞에 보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
자, 돌아주세요. 왼쪽, 왼쪽으로 유턴. 어디로 가실래요?
아, 잠깐만요. 내릴게요.
어. 자, 어디로 가실까요?
할머니, 할머니 여기 햇살이 있다.
어, 절로 가자. 어디로 가실까요? 네. 갈게요. 바닥에 조개 있나 잘 보세요.